뻗는 잔디풀처럼 시들어도 다시 피는 무궁화처럼 끈질기게 지켜온 아침의 나라 옛날 옛적 조상들은 큰 나라 세웠지. 우리도 꿈을 키워 하나로 뭉쳐 힘세고 튼튼한 나라 만드세. 아리아리아리랑 아리아리아리랑 아리랑 가슴에 꽃을 피우세. 돋아나는 보리싹처럼 서리에도 지지 않는 들국화처럼 끈기 있게 이어온 한빛 자손 할아버지 할머니 묻힌 이 땅을 우리도 언젠가는 묻힌 이 땅을 소중히 가꾸며 지켜나가세. 아리아리아리랑 아리랑 가슴에 꽃을 피우세.
아, 네. 잘 부르죠? 네. 아, 이 노래가 제가 30년 전에 군대에서 들었어요. 그리고 불렀고 매일같이. 그래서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아, 그랬지라고 추억이 떠오르실 거고, 군대를 안 갔다 오신 분들은 우리 아들들이 저렇게 불렀구나, 저렇게 평생을 군대에서 뭐 짧게는 18개월에서 20 몇 개월을 보냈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게 찬송은 아닌데 영상까지 준비하면서 이렇게 보여드렸던 이유는, 또 그리고 설교 준비 중에 이 노래가 계속 떠올랐던 이유는 가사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였을 수도 있었겠지만 거기에 나오는 네 가지 식물 때문이었어요. 네 가지 식물은 첫 번째는 잔디풀, 두 번째는 무궁화, 세 번째는 보리싹, 네 번째는 들국화였죠. 이 잔디풀은 밟아도 뿌리 뻗는다 라고 되어져 있고요. 무궁화는요, 시들어도 다시 피는 꽃으로 되어져 있으며, 보리싹은요, 밟아도 돋아난다 라고 되어져 있고, 이 들국화는 서리에도 지지 않는다 라는 내용을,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식물의 모습이요, 마치 밧단 아람에서부터 헤브론까지 야곱이 이루어왔던 삶, 또 그가 이루었던 가정 같았고, 나아가서는 이후에는 애굽으로 보내어진 요셉으로부터 시작된 이스라엘 민족과 같다라는 마음이 주어졌다는 거죠. 이는 우리도 이와 너무 유사한 삶을 살아오셨을 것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상은 우리를 밟지요. 찬 서리가 몰아치는 세월을 우리가 살아온 것 같습니다. 또 시들어서 이젠 다시 피지 못할 것 아닌가라고 생각되는 그 삶에 다시 피는 것 같은 그런 삶도 있었을 줄 압니다. 우리의 삶 역시 이런 삶을 살아오게 됐는데, 이 모습은 우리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고 초대교회조차도 같은 모습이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 사도행전 9장 29절에서 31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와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앞에 보면 29절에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니 어떻게 됐습니까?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썼다. 밟고 또 밟고 시들게 하고 어떻게 하면 시들게 하고 꺾어버리고 무너뜨리고 쓰러뜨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냥 해치고 핍박한 정도 아니라 어떻게 했다고? 죽이려고 힘썼다라고, 죽이려고 끝내버리려고 힘썼다라고 되어져 있죠. 그런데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31절에는 너무 놀랍게 그리하여, 접속사가 그리하여예요.
그러니까 이전의 삶 때문에 라는 거예요. 이전에 그들의 핍박 때문에, 그들이 가져온 그 고통 때문에, 어려움 때문에, 그 죽이려고 힘썼던 바로 그 일 때문에 어떻게 됐다고요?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어떻게 됐다고요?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아멘, 아멘. 이게 초대교회의 모습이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의 삶이고 우리의 앞으로 나아갈 미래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을 바라보지 마시고 오늘의 어둠을 바라보지 마시고 그 어둠 가운데도 얼마든지 이렇게 세워가실 우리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복음은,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생명은 전혀 다르지 않게 여전히 같은 역사로, 같은 능력으로, 같은 생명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